참 예수님, 지난주에 우리는 하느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더욱 가까워지도록 해주는 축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축복과 많이 헷갈려 하시는 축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축성은 라틴어로 콘세크라시오입니다. 축복과 달리 사람이나 물건을 온전히 하느님께 봉헌하여 거룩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축성된 것은 온전히 하느님께 봉헌된 것이기에 오직 하느님을 위해서만 사용되어야 하며 사적인 목적이나 세속적인 용도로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축성되는 것의 대표적인 것들을 알려드리면, 먼저 축성되는 사람은 성품성사에 오르는 사람들, 곧 주교와 사제와 부제들입니다. 이 주교와 사제와 부제들, 성직자들은 성품 성사를 받음으로써 불멸의 인호가 새겨지며 거룩한 교역자들로 선임되어 새롭고 특별한 명의로 하느님의 백성을 돌보도록 축성된 사람들입니다. 하느님을 경배하며 거룩한 미사가 이루어지고 성체가 현존하는 장소인 성당 역시 하느님께 온전히 봉헌된 축성된 장소입니다. 하느님께 봉헌된 거룩한 장소이기에 기도와 하느님과 일치를 이루는 장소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시장이나 다른 사적인 모임 장소처럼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미사 때에 봉헌되는 빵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인 성체와 성혈로 변하는 것 역시 대표적으로 축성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봉헌하는 빵과 포도주를 담은 성합과 성작 역시 성체와 성혈이 축성될 때 함께 축성됩니다. 의도적으로 성체를 모독하는 행위, 의도적으로 성합과 성작을 훼손하는 것 역시 독성죄가 됩니다.
교회가 이렇게 축성을 강조하는 이유는 축성된 것을 훼손할 때 죄가 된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만큼 하느님께 봉헌된 축성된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느님을 위해서만 사용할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느님께 봉헌된 축성된 것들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도록, 특히나 성당이 하느님을 찬미하고 기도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깨어 신앙생활을 하도록 노력합시다.